예, 어저께 받은 검사 확인서 받으러 왔어요. 여기는 나리타 공항이고요. 피씨알 검사 받은 거 확인서 요 옆에 경비가 가져다 준답니다. 예, 검사 확인서인데 음성이랍니다. 일단은 이제 짐 붙이러 갑니다. 아, 오늘은 한국 가는 날입니다. 어, 방금 전에 피씨알 검사서 받았고요. 이게 나리타 공항입니다. 스타 얼라이언스 쪽이죠. 아시아나 타고 갑니다. 아, 뭐 일단 음성은 나왔어요. 코로나 걸릴 일이 없으니. 근데 이걸 돈을 한 삼십오만 원 돈 하나로 드리고 한다는 자체가 참 아깝죠. 아, 여기는 인천공항하고 틀리게 그래도 뜨문뜨문 사람은 보입니다만은 한가합니다. 아, 짐 붙이고 너무나 한가했어요. 한가. 예. 그래도 오빠야는 사람. はい。
アシアナ航空ご利用でしょうか。
あ、そうですね。
体温測らせていただきます。
はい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、どうも。
お客様、エコノミー、ビジネスクラス、どちらご利用でしょうか。
あ、ダイヤモンドですよ。
こちらからお進みください。
はい。あ、はい、こんにちは。はい、少々お待ち。あ、こちら、ここで大丈夫ですか？あの、あ、すいません。
手のカバン大
あ、そうか。そうですね。うわしゃ。はい、お願いします。
感染管理のためマスクだけおろして
あ、そうですね。
本日ソウルインチョンまででお間違いないでしょうか。
そうですね。
はい、ありがとう。
십구 킬로그램밖에 안 되네요. 제가 많이 실을 때는 육십육 킬로그램까지 실어봤습니다. 제가 비행기 처음 타는데. 음. 大丈夫？
はい、大丈夫。預けるおカバンの中、ライター、バッテリー。
はい、はい、全部ないですよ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、はい、はい、どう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では、先にラウンジのご案内ですね。
あ、ラウンジが
今、えっと、コロナウイルスの影響で、エーエヌエーさんのだいごサテライトのラウンジのみ営業しております。
少々待って。
とこちらラウンジが、そうですね、あのごじゅうにばんゲートにあのエレベーターございまして、ごかいまで上がっていただく。
アナ、アナですか？ああ、そうか。はい、わかりました。
はい、ご利用いただけます。
はい、どうも。라운지가 닫았다고 아나를 또 가랍니다.
ご乗車ありがとう。
はいはい、どうも。
お座席が前方の窓側でご案内させていただいてますね。
そうですか。はい、わかりました。
いちじにじゅうごふんまでにさんじゅういちばんゲート。
はいはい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네, 신체 검사도 끝났습니다. 그, 자, 손님이 사람이 없어서 한 일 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. 자, 이제 immigration.
예, 일단은 immigration도 금방 통과했어요. 기다리는 거 일도 없이, 뭐 다른 서류도 이제 쓰라는 거 없네요. 그냥 그 출국 카드만 쓰니까 바로 나가라 하고, 아마 그 보딩에서 면세구역까지 들어오는데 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오 분? 뭐 길어야 십 분 만에 바로 뺐습니다. 아, 면세점은 역시 제가 육 개월 전에 한국을 나갈 때나 별반 차이 없고요. 이따 가면서 담배나, 네, 담배도 비싸구만. 이 새끼들. 라운지 어디 있다고 담배까지 해줘. 아가씨 겁나 착하네. 아이고야. 시트 안에가 뭘 이렇게 체크하냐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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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오늘도 역시 먹을 건 아마 없을 겁니다. 아이, 너무. 아, 딱 이거 손수건, 저 물수건 안 갖고 왔다고 물수건 갖다 주네. 오니기리 뭐 이런 거밖에 없네요. 아이, 이거라도 먹어야지 뭐. 이거서 많이 먹으면은 기내식을 또 못 먹어요. 근데 비행기가 너무, 항공기, 항공, 저 뭐야, 공항이 너무 쓸쓸합니다. 뭐 사람이 없어. 이 라운지에도 지금 저 혼자밖에 없네요. 큰일이다, 큰일. 일단은 흡입하겠습니다.
손님 여러분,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좌석 벨트를 착용하시고 비행기가 멈춘 후 선반을 여실 때는 물건이 떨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십시오. 오늘 스타얼라이언스 아시아나 항공을 이용해 주신 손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